일곱 번째 묵상, 바오로의 변모라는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 이제 변모라는 말은 어, 이 바오로 사도가 다마스커스 가는 길에서 어떤 회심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변화되어지는 그 과정, 그 과정의 그 성격과 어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들을 이렇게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우리가 이제 어, 조금 그 바오로 사도를 좀 더 깊이 어떻게 신앙이 성숙되어져 갔는지 이렇게 좀 보는 그런 챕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변모의 의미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거룩한 변모 하시잖아요. 거룩한 현성용이라고 하는 거룩한 변모 사건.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에 그 모습이 변하고 옷이 눈부시게 빛났다. 어. 이제 루카복음서가 사용하는 요 이 변하다라는 이 단어, 이 바오로가 다마스커스의 계시를 이렇게 그 빛에서 어, 계시의 순간에 바오로를 둘러쌌던 그 빛에 대해서 사용했던 같은 동사, 이렇게 우선은 이제 성서학자시니까 이제 성서적 접근을 하셔요. 그래서 또 그 예수님의 모습이 그들 앞에서 변하고 눈부시게 빛났다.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요 단어, 그리스어 동사 메타포, 메타모포라는 동사인데 변했다라는 말을 이제 바오로 사도도 당신의 서간에서 이제 그 이용하시는 것이죠. 똑같은 그 고린도 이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요 변화하여 하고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 그들 앞에서 변하고 같은 동사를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 그 주님께서 거룩하게 변하시는 모습, 그리고 바오로가 당신이 서간에서 사용하시는 주님 안에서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요 단어의 의미, 바오로 사도가 그, 그런 단어를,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것의 의미, 변화, 주님의 모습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한다는 것의 의미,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설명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사용되는 고린토 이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어, 그 이제 그 전문을 한번 읽어보면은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영광스러운 상태에서 더욱 영광스러운 상태로 옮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이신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마스커스에서부터 시작해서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변모되어지는데 사용하고 있는 동사가 현재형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는 변화는 끊임없는 작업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단어다. 그러니까 이제 성서학자이시니까 이 단어 어, 형태가 뭐 과거형이든 현재형이든 아주 민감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용되어지는 바오로 사도가 쓰는 그 동사가 그 바로 이 현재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변화는 끊임없는 작업, 그리고 영광스러운 상태에서 더욱 영광스러운 상태로 옮겨가야 하는 것, 그리고 이것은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으로 되는 것임을 바오로 사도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아까 제가 읽었던 그 부분에 이것이 성령이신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입니다 라는 이 바오로 사도의 고백 안에는 자기 자신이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 이렇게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오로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변하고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빛난다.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그걸 반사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변모축일을 갖다가 이렇게 그 우리 교회 안에서 그것을 특별히 성대하게 지내고 있는데, 동방교에서는 이것을 더욱 성대하게 지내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변모축일의 의미가 바로 요 의미, 즉 그리스도인들이 세례성사 때 받았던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그 빛을 더 크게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것을 반, 반사하는 그것을 갖다가 그 깊이 의식하기 위한 우리가 초대로서 우리가 이 축일을 지낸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오로 사도가 이천 년 전에 주님의 빛으로 당신 자신의 삶이 거룩하게 변모되었던 것처럼 주님의 빛을 반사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 주님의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반사하는 어, 그렇게 변모, 끊임없이 변모하는 그 신앙생활의 어떤 그 속성이 우리 세례성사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세례 한번 받고 끝 아니고 끊임없이 우리는 변화돼야 되고 주님을 더 영광스러운 상태에서 더 영광스러운 상태로 더 나아가도록 이렇게 사셨던 것이 바오로 사도다 하는 거죠. 이천 년 우리 그리스도교 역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제일 깊이 깨달았던 바오로 사도, 우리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분의 그 마음이, 신앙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것이 이제 우리, 우리도 바오로 사도의 그 신앙의 모범을 따라 주님을 더 깊이, 그 빛을 더 깊이 받아들이고 빛나고 주위에 그 빛으로 비추고 이렇게 함으로써 성장해 나가는 그 신앙의 길 우리가 초대받았다라는 것인데, 예, 바오로 사도의 이 변모, 어, 변화라고 할 수 있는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특징, 어, 우리 추기경께서는 강렬한 매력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뭐냐면은 그의 그 긴 시련, 고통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변화, 변화가 시련과 고통 속에서 또 끊임없는 기도, 또 이런 그 끊임없는 주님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의 결과로서 어 이렇게 바오로 사도의 변모의 특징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은 이 그 변모의 내적 자세, 그 다음에 외적 자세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하셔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의 변모의 내적 자세, 태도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시는데, 첫 번째는 바오로 서간에서 우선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바오로께서 이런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큰 기쁨과 내적인 평화를 누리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바오로 사도의 변모의 모습이다. 변모 속에 담겨져 있는 아주 내적 자세가 그 기쁨과 평화, 내적인 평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오로 사도의 서간 안에 이런 것들 여러 군데에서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우리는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도 큰 위안을 받고 기쁨에 넘쳐 있습니다. 고린토 이서의 말씀이고, 네, 고난 속에 우리는 넘어지고 또 고통 안에서 우리는 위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오로 사도는 이런 그 기쁨 안에서 고난을 겪으면서도 기쁨으로 이렇게 가득 차 있었다는 것. 어, 그래서 이것이, 이런 기쁨은 어, 바오로 사도 개인 자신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자신으로부터 오는 힘이 아니다. 이것이 바오로 사도의 고백입니다. 음. 그리고 또 바오로 사도의 이 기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 개인적인 것이 아니고 어, 자기의 개인적인, 자기가 기, 개인적으로 기뻐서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공동체를 위한 것이고 공동체에서 일어난 일들 때문에 생긴 기쁨, 그것이 바오로 사도의 이 기쁨, 내적 태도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변모의 내적 자세는 뭐냐면은 감사의 자세다. 예. 계속 우리 뭐 감사란 말은 우리가 미사 전례 안에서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하는 그 이것을 담고 있는데, 바오로 사도의 서간 안에도 어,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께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오로 사도 안에는 항상, 항상 기쁨과 감사가 이렇게 겹쳐지고 있다. 그것이 특징이다. 이것이 그냥 외적인 표현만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깊이 늦게 흘러나오는 진심 어린 표현, 바오로 사도한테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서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진 그 신약 성서가 사복음서가 아니에요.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 안에도 이거 데살로니가 전서, 전서라고 하나요? 일서? 요새는, 옛날엔 전서 후서 했는데 요새는 바뀌었다고 누가 그러시던데, 어, 저건 어찌됐든 간에 전, 데살로니가 전서가 기원 후 오십 년경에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복음서보다 몇십 년 빠른 거죠. 십 년 이상 이렇게 빠르다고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안에도 음, 첫 마디가 그 제일 처음 신약성서에 제일 처음 쓰여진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렇게 시작을 한다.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깃들이기를 빕니다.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 모두를 생각하면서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바오로 사도 마음 안에는 이 감사하는 마음, 아, 이것이 가득 차 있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찬미의 태도들이 아, 찬미 기도를 끊임없이 이렇게 드리는 바오로 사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변모된 바오로 사도의 외적 자세, 외적인 그런 자세들은 또 뭐가 있는지 어, 우리가 좀 살펴보면 우리 신앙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 자세는 지치는 법이 없다. 지치는 법이 없이 끊임없이 새롭게 시작하는 불굴의 힘. 바오로 사도는 회심한 다음 날부터 다마스커스에서 설교하다가 쫓겨나서 도망가고, 예루살렘에서도 또 쫓겨나듯이 도망가고, 또 이렇게 가는 데마다 전도여행에서 가는 곳마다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 쫓겨나고 그러면서도 새롭게 시작하고, 그러면서도 이 지치는 법이 없이 웬만하면 지치고 도망갈 만도 할 텐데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불굴의 그 힘이 있었다. 음. 그래서 어, 어, 이런 그 다시 지치고 실망하고 이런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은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인데, 이 불굴의 힘이야말로 사랑의 반사인데, 바오로 사도가 우리가 잘 아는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라는 우리 그 기도 있잖아요. 신약성 고린도, 이 사랑은 바오로 사도에게 이거는 자기 고백인 것이죠. 그러니까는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견디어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바오로 사도의 체험, 그 고린토 일서 십삼 장에 있는 그 말씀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바로 이 불굴의 힘, 이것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어낸다는 바오로 사도의 고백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 내적 자세, 어, 외적인 자세죠. 외적인 자세. 첫 번째는 불굴의 힘이었고, 새롭게 시작하는 불굴의 힘, 지치는 법 없이. 두 번째 외적 자세는 정신의 자유로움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오로는 이제 어떤 강요나 외적인 다른 사람들 모방하는 거, 사회적 통념, 문화의 시대적 조류, 다른 사람들의 시선, 비판에서 자유로워져 버렸던 그런 모습을 아주 보여주는 거죠. 그냥 굉장히 성숙한 그런 모습들 보여주는데, 어, 그 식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 이방인들과 식사하다가 어, 베드로, 바르나바도 이방인들과 잘 같이, 같이 바오로 사도랑 같이 식사하다가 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다계 그리스도인들이 오니까 슬쩍 도망을 간 베드로하고 바르나바를 그냥 <laughs> 공격을 하는 어, 위선적인 행동을 했다고 하는 이 바오로 사도의 모습이 이 갈라디아서인가요? 갈라디아서, 제 기억에는 갈라디아서인데 어, 그곳에 갈라디아서 어, 갈라디아서 같은데 제가 어디 적어놨을 텐데, 예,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신의 자유로움, 우리는 다른 사람 눈치 보고 다른 사람 비판을 두려워하고 또 이 시대 안에서 조류 유행처럼 그래서 그게 혹시 좀 튀는 사람 될까 봐서 이렇게 조심조심하고 행동까지도 조심하는데, 어, 바오로 사도의 어떤 이 변화의 그 변모된 외적 태도 안에는 이런 정신의 자유로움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만큼 자유로운 것이 그냥 뭐 어떤 뭐라고 할까, 어, 여기 제가 안 적어놨는데 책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냥 어, 독단이나 오만이 아니라 어, 이 자유는 독단이나 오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으로 완전히 종속됨으로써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그 열정대, 열정 안에서 나오는 자유로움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 바오로 사도가 정신의 자유로움들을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바오로의 그런 변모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신자들의 어떤 변화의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어, 바오로 사도는 십오 년, 이십 년 동안에 갖은 고통을 다 겪은 후에야 그리스도의 마음에 드는 그런 목자가 되기 시작했다. 어, 이제 자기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혜로, 은총으로, 어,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얻은 것인데, 그래서 이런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바오로 사도가 얻었던, 도달했던 그 신앙, 그 변화, 어, 믿음 안에서의 그 변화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 또 이제 추기경께서 얘기를 하셔요. 첫 번째는 어, 그 그리스도의 마음, 그러니까 예수 성심이죠. 성령을 쏟아주시고, 어, 또 창으로 찔리신 그리스도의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관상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어, 우리가 기도를 그냥 예수님 마음하고 전혀 상관없이 내 혼자 막 이렇게 하는 그 기도 아니고, 어, 그리스도의 마음, 우리는 이 두 가지의 큰 식탁을 갖고 있는데 하느님 말씀이라는 식탁과 성체라는 두 개의 식탁을 진정으로 어, 받아들이고 관상하면서 바로 이 예수님의 그 창으로 찔리신 그리스도의 마음에 대해서 깊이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변화의 방법론적으로 첫 번째로 어, 추기경께서 강조하시는 거고, 뭐 그거는 뭐 추기경뿐만 아니라 우리 온 교회가 어, 이천 년 동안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에 어떻게 도착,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도 그냥 그 이 마음, 내적인 마음 없이 그냥 외적인 기도를 하는 그러한 것에 너무 많이 익숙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용한 시간, 어, 침묵의 시간, 내 것을 말하기보다는 경청하면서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이런 우리 그, 어, 그런 태도로 우리는 그 이 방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바오로 사도가 도달하셨던 그 어, 변화, 어, 변모에 우리도 같이 동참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두 번째는 방법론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이 변화, 신앙의 변화, 신앙 안에서의 성숙, 어, 바오로 사도가 변화되었던 그 모습으로서의 변화를 우리가 방법론적으로 이렇게 어, 도, 도달할 수 있냐면은 그 마리아의 전, 마리아를 바라다 보면서 이 얘기를 하셔요. 교회 구원의 역사 안에서 성모 마리아는 큰 신비다. 어? 우리 각자에게 믿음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있다. 그 개방성, 마리아가 님이, 성모 마리아가 가지셨던 그 개방성, 정말 엄청난 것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성모 마리아, 시골 소녀, 어, 결혼을 앞두고 있는 그 소녀가 하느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그 개방성, 그리고 겸손하게 맡기시는 그 태도, 그리고 하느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그 경청의 태도, 이것이 우리 변화의 커다란 방법론이다 하는 거죠. 어, 이것들이 그냥 마리아를 존경만 하고 공경만 하고 그 앞에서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보고 배우고 따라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감이고 중개자가 되어주시는 것, 그런 면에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보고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공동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최소한 뭐 몇 명이라고 얘기는 안 하시지만 뭔가 이렇게 친교가 일어나야 된다. 친교. 저도 이건 뭐 친교가 없는, 친교란 말이 그냥 소셜 하는 게 아니죠. 어, communion, 말씀 안에서, 신앙 안에서 서로 받아들이고 어, 예수님과 함께 뭔가 communion이 일어나는 그 공동체, 이런 큰 공동체가 아니고 소공동체, 또 어떤 형태로든 간에 하느님의 말씀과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친교, 서로 위하고 서로 격려하고 이렇게 서로 도움이 되고 서로 도와주는 이 친교를 통해서 우리가 변모에, 예, 바오로 사도가 끊임없이 그 공동체들한테 공동체와의 교류, 친교를 통해서 사목자가 되어져 가고 변화되어져 갔듯이 우리도 그 공동체 필요하다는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그 방법론적으로 변모의 은혜는 복음에 나오는 깨어있는 자세를 요구한다. 이 세상이 정말 어, 그 만만치 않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라고 우리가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예수님께서는 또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 안에서 살아가면서 인간들이 얼마나 쉽게 지치고 항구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는지에 대한 어, 우리 그런 원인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청하고 깨어있고 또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우리가 이런 정말 신앙이라는 큰 보화를 우리 각자에게 주셨는데 이 보화를 우리가 정말 빛나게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우리 이러한, 이러한 내적 태도들, 어떤 이런 방법론들을 통해서 우리가 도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의 변화를 우리가 더 깊이 바라다 보면서 우리 자신들의 신앙의 변화를 돌아보는 시간이 됩니다. 신앙은 정체되어서 안 되고 끊임없이 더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야 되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더 깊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시간 가듯이 가만히 내버려 두면 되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태도, 이런 끊임없는 기도를 통해서 가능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부족한 저희들을 당신의 그 사랑의 길로 초대해 주심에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길에 항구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주위에 좋은 벗들도 보내주시고 그러므로 서로 의지하면서 이 신앙의 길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